자, 다음 이렇게 생긴 도형의 부피를 구하는 겁니다. 부피를 구하려면 뭐 한다? 단면적을 정적분하면 되겠죠? 단면적을. 그럼 단면적을 요, 요 지금 주황색 색깔 있지? 진하게 색칠된 넓이를 구할 거야. 근데 문제 조건에서 이 삼각형 무슨 삼각형이라 했나 지금? 정사각형이라 했고 가운데 뭐겠노 지금? 무게중심을 해놨지? 즉 정삼각형이고 그때 꼭지점에서 무중까지 길이가 얼마가 되겠노? 루트 삼 엑스 겠지? 루트 삼 엑스. 루트 삼 엑스. 됐나? 그럼 무중에서 변까지 길이는 또 얼마겠노?
이 분.
어, 이분의 루트 삼 엑스겠지. 이 대 일이니까. 됐나? 그럼 이제 이 정삼각형 높이는 뭐겠노? 그러면? 이분의 삼 루트 삼 엑스가 되겠죠. 됐나? 자, 정삼각형 높이 공식 뭐고? 이분의 루트 삼 에이입니다. 이분의 루트 삼 에이. 그럼 A는 얼마고?
삼 루트
삼 루트 X가 이 정삼각형 한 변 길이가 된단 말이야. 이 정삼각형 넓이 공식은 뭐고?
사분의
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이지? 맞나? 사분의 루트 삼에서 제곱하면 뭐고?
구.
구 엑스가 되죠. 구 엑스. 됐나? 따라서 삼각형 넓이는 뭐다? 에스엑스는 정삼각형 넓이는 사분의 구 루트 삼 엑스가 정삼각형 넓이가 될 거고, 단면적을 어디서부터? 영에서부터 어디까지? 십까지 정적분하면 누가 나온다? B가 나온다. 끝. 됐나?